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배워볼 게임은 관찰력 분야의 숨은 단어 찾기입니다. 이 게임은 저희가 소풍을 갔어요. 근데 소풍을 가서 보물찾기 게임 다들 아시죠? 그래서 보물찾기 게임을 하는데 이렇게 단어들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들을 찾으면 저희한테 보물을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른쪽 단어들이 보드에 가로, 세로, 대각선 방향으로 숨어 있다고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오른쪽 단어들 보시면은 친근한, 흰쌀밥, 기대하다, 손가락, 시원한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어들이 여기 왼쪽에 보이시면은 이렇게 판이 있는데 이 판 안에 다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판에서 이 오른쪽 단어를 찾아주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규칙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가로, 세로 혹은 대각선 방향으로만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뭐 한 글자씩 내가 이렇게 하나, 하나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여기 보시면 흰쌀밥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흰, 쌀, 밥 이렇게 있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손으로 터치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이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도 또 중요한 규칙이 밥, 쌀, 흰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첫 글자부터, 첫 글자부터 마지막 글자까지 정확하게 손가락으로 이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흰쌀밥을 흰부터 누르고 손가락을 밥까지 정확하게 끝까지 옮기고 난 후 손가락을 떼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정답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보물을 받기 위해서 단어들을 찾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제한 시간 120초 안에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단어 총 7개의 단어를 찾아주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한 단어 한번 찾아볼까요? 무슨 단어를 한번 찾아볼까요? 납작한, 납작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납작한 단어 찾으셨나요? 네, 납작한, 여기 납작한 이렇게 세 개가 있죠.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단어, 첫 번째 글자부터 터치를 한 후 쭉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손가락을 떼주시면 이렇게 정답 처리가 가능합니다. 가로뿐만 아니라 세로나 혹은 대각선 전부 다 가능하니 여러분들 직접 게임 시연해보면서 제한 시간 안에 오른쪽 단어들을 전부 찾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직접 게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